이런 문자를 받았어요. 그래서 뭔가 하고 봤더니 제가 아주 오래전에 제가 쓰고 있는 세탁기 구매했을 때 구매인증 올렸는데 어, 그 구매인증 내용에 어, 내가 집에서 설거지하는 장면도 있고 어, 엄마가 새로 산 거울을 거는 장면도 있고, 근데 어, 그 이후에 삼성전자에 방문해서 어, 삼성전자의 세탁기를 카드로 구매하는 어, 내용을 모두 촬영해서 올린 게 있더라고요. 아마도 이 삼성전자 그 매장 안에서 대화하는 내용이나 그런 어, 구매한 그 데이터를 그대로 어, 그 삼성전자 직원의 목소리가 들어가게, 삼성전자 직원의 데이터가 들어가게 업로드한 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것에 대해서 유튜브에 어, 다음부터는 어, 다른 사람의 목소리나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 그것을 주의하겠다. 프라이버시가 훼손되지 않도록 주의하겠다라고 어, 답신을 보냈습니다. 근데 이거는 답신을 받을 수 있는 비디오가 아니네요. 어, 네, 이렇게 보냈는데 바로 어, 너의 어, 이 유튜브가 no reply 유튜브 <laughs> 이메일이었네요. 네, 그래서 답신을 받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어, 왜 no reply 유튜브라고 써있네요. 음. 제가 아, 도대체 이 검토되는 대상이 뭔지 어, 봤더니 어, 보세요. 지금 어, 이, 이 영상이 지금 거부가 됐는데 어, 보면은 어, 이거 구매 내역, 예, 구매 내역이 있어요. 판매된 거 있고 어, 거울 이거 세탁기 구매하는 내용이에요. 음. 그리고 내가 이렇게 집에서 어, 설거지하는 장면이 있고, 그리고 어, 엄마랑 내가 같이 어, 거울을 어, 벽에다가 거는 내용이 있고, 밥 먹는 내용이 있고, 어, 예, 돈 지불한 사진이 있고, 그리고 어, 돈 지불한 사진에 음식점에서 먹다, 어, 어, 그 내용이 있네요. 어, 근데 내 생각에는 이게 삼성전자 직원의 목소리가 들어간 게 문제인 것 같아서 어, 제가 어, 그 다음부터는 조심하겠다라고 했는데 그 내용이 <laughs> 이메일이 no reply 유튜브라서 <laughs> 예, 반려가 됐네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 이거는 어, 저의 유튜브 채널이에요. 어, 이거 스튜디오를 깔고 나서 이제 그런 메일이 온 거죠. 공부해라 하고. <laughs> 예, 그랬네요. 어, 그렇습니다. 자, 근데 어, 수익 창출은 저는 유튜브로 수익 창출하는 건 아니, 사람은 아니고, 어, 가만히 있어봐.
그거를 찾으려고 그러는데 어, 어디서 찾아야 되나? 공개 상태가 아마 공개돼 있지 않을 텐데 공개돼 있나? 정렬 기준은 어... 아마 조회수가 거의 없겠죠? 음, 조회수가 없는 걸로 쳐도 걸러지지가 않아. <laughs> 음, 조회수 다음 미만. 어, 오. 도대체 어디까지 내려가야 그 삭제된 영상이 있을까? 음, 제가 모든 거를 다 팩트체크를 올리는 경향이 있어서 지금 저거 산지 되게 오래됐는데 일 년 전, 일 년 넘었나? 일 년 넘었는지는 모르겠네요. 음. 자, 일 년이 넘었나 봐야겠습니다. 이게 예전에도 한번 이랬던 적이 있는데 이게 영상이 신고돼서 삭제되면은 화면이 까맣게 나와요. 네. 그 까맣게 나오는 것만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왜 안 나오지? 도대체 어디 있는 영상을 보고 이 사람은 삭제를 했을까라는 거죠. 어, 이상하다. 내가 여기 스튜디오에서 찾아야 되는데. 어디 보자. 일상의 팩트. 이게 다 비보, 비공개로 해놓은 거고 아마도 그거는 공개로 해놓은 거겠죠? 근데 공개로 해놓은 거에 안 보이네요. 음, 왜 그럴까? 도대체 내가 언제 올린 걸 누가 그거를 신고해서 삭제가 됐을까요? 음, 그건 잘 모르겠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 최근 거에는 없을 거예요. 최근 거에 제가 올린 적이 없거든요.
어, 이거는 뭔데 올려지고 있지? 어, 이미 올린 거는 다 올렸기 때문에 삭제하고. 자, 실시간 재생 쇼츠에 올렸나? 어, 쇼츠에도 삭제된 게 없어요. 음, 그럼 어디서 제, 어, 여기는 아닐 텐데. 어, 어디서 저게 신고됐을까? 음, 자, 설, 어, 고객센터에 문의를 해봐야겠습니다. 음, 어, 서초구 자동차 번호 발부 받은 것도 이게 삭제가 됐었네요. 음, 왜 그럴까 해서, 어, 봤습니다. 보려고요. 음, 텀앤폴리시로 그 했네요. 어, 제가 서초구 가서 직접 발부 받은 거죠. 음. 어, 제가, 어, 주로, 어, 삭제된 내역을 보니까, 어, 삼성전자, 삼성전자의 물건 구매 내역, 어, 구매 내역에 대한 게 신고가 자주 되고, 그리고, 어, 자전거, 한강, 한강에서 자전거 그 대여한 거 구매 내역, 그거 올린 거거든요, 이거. 어, 한강에서 자전거 대여한 거 구매 내역 올린 게 신고가 되고, 또, 어, 캐피탈 대출 없다는 내역 신고가 되었고, 그러니까 나를 스토킹하는 애들이 캐피탈 관련 대출받은 애들인가 봐요. 음. 그리고 알라딘에서 책 구매한 영수증 내역이에요. 이거는 보통 이런 거는 그런 거 신고되었고 <laughs> 그게 왜 신고가 되죠? 네, 이해가 안 가네. 그쵸? 음. 어, 이런 식으로 한강 지나다면서 만약에 한강 주변 사진 찍는 게 문제였다면 이런 것도 신고돼야 되는 거죠. 음. 근데 그런 건 안 되고, 어, 이렇게 구매 내역, 어, 대출 관련 없다, 뭐 이런 거 내역이 삭제되었네요. 음. 캐피탈 관련 대출 없어요, 저. 네. 그러니까 나를 스토킹하는 범죄자는 알라딘과 캐피탈과, 어, 삼, 그 반포 한강 자전거 구매, 어, 판매하는 회사와 그런 게 관련이 있을까요? 삼성전자 가전제품 판매소와 어, 그런 게 왜 신고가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음, 뭐 구매 내역을 사진 찍어서 올리기 때문이겠죠. 앞으로는 이런 데 가지 말아, 말아야겠어요. 예. 자전거 어, 삼성 프라자에서 앞으로 가전 사면 안 되겠네요. 음, 그 삼성전자 회장이 감옥 갔다 그랬죠. 음, 그래서 더 난린가 봐요. 그 반포한강 자전거 사람도 감옥 갔나? 음, 그건 잘 모르겠네요. 음, 캐피탈 관련 사람도 감옥 갔나 봐요. 음, 이 사람들은 어, 감옥 갔을 것 같아요. 음, 어, 저의 추측입니다. 음. 알라딘 관련 사람 중에도 뭐 문제 있는 사람 있나요? 어, 그리고